젓가락질이 심심하지 않습니다. 오징어랑 돼지고기도 꽤 자주 등장하고요. 불맛이 확 나지만 많이 맵진 않습니다. 웨이팅도 있고 그래요?
그냥 항상 오픈런입니다.
맛집은 맛기자에게 맡기자. 오늘은 경남 밀양입니다. 오늘 날씨가 굉장히 꿉꿉한데 오늘 다른 촬영을 하러 왔다가 사장님께서 대표 중국집을 소개시켜 주셔가지고 먹으러 왔습니다. 가보시죠. 맛집 클래스 얼굴건 셰프들입니다. 빵빵이. 사장님께서 이 빵빵이 문여민 포인트라고 하셔서 저도 따라해 보겠습니다. 빵빵. 평일 오후 두 시쯤 갔는데도 손님이 꽤 있습니다. 깔끔한 단체석도 있고요. 생활의 달인 만두 최강달인이 계신 곳입니다. 메뉴는 짜장부터 만두까지 다양합니다. 대표 메뉴는 만두, 짬뽕, 탕수육이에요. 오늘의 촬영 도우미이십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경남 밀양에서 컴퍼스 커피를 운영하고 있는 오늘 촬영 도우미 이성훈입니다.
여긴 어떤 곳인가요?
직화 짬뽕하고 수제 만두가 엄청 유명한 밀양의 대표 맛집입니다.
여기 짬뽕은 뭐가 특징입니까?
여기는 일단 불향이 엄청 강하게 느껴지고요. 면과 그 짬뽕 국물이 엄청나게 잘 흡수되어 있어요. 먹었을 때 그 불향이 난리 납니다.
반반만두부터 살펴봅시다. 고기만두, 김치만두 세트 구성, 반지르르한 비주얼과 꽉 찬 속이 포인트입니다. 눈앞에서 보니까 더더욱 탱글합니다. 비주얼로는 고기, 김치, 우열을 가리기가 힘드네요. 그냥 하나씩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비주얼처럼 식감이 탱글합니다. 만두피가 얇은데 속이 꽉 차 있어서 바삭한 군만두와 정반대의 식감에 부드럽습니다. 이번엔 직화짬뽕 나왔습니다. 정말 이름값 제대로 하는 불맛. 해장이 필요하다면 묻지도 말고 시키시길. 귀여운 참깨 데코레이션과 보기만 해도 속 풀리는 숙주입니다. 불맛이 확 나지만 많이 맵진 않습니다. 버섯, 양파 등 야채들도 풍성해서 젓가락질이 심심하지 않습니다. 오징어랑 돼지고기도 꽤 자주 등장하고요. 면발도 짬뽕에 촉촉히 스며들어 올라옵니다. 제가 갔을 때만 유독 그랬는지 몰라도 주변을 보니까 확실히 짬뽕 주문이 많았어요. 불향이 나더라도 국물에만 나는 경우가 있는데 여기는 면발까지 제대로입니다. 고기도 꽤 부드럽게 씹히는 편이었고 오징어는 왕건이가 제법 있습니다. 생각했던 그 맛이 나옵니까? 너무 인위적인 것 같아요. 어, 근데 확실히 불향이 좀 세네요.
사실 짬뽕을 저는 원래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매운 걸 일단은 기본적으로 매운 걸 잘 못 먹기도 하고, 여기는 뭔가 깊은 맛이 있어요.
우리가 일반적으로 아는 매운맛은 아닌 것 같아요. 네. 웨이팅도 있고 그래요?
그냥 항상 오픈런입니다. 지금은 거의 끝물이니까 평일 이 시간이면 지금 거의 두 시가 다 됐으니까.
사실 전날도 마셨었는데 어지간한 콩나물국밥보다 나았습니다. 진짜. 고기도 이렇게 쇽쇽 골라 먹어주고 만두도 먹으려고 하는데
어, 감사합니다.
만두간이 살짝 돼있지만 짬뽕이랑도 잘 어울려요. 왜 유명한지 알겠습니다. 재빠르게 짬뽕 한 젓갈도 흡입한 후에 서비스 맛보기 탕수육 먹어봅시다. 감사하게도 맛볼 수 있게 해주셨어요. 부먹으로 나오고 크기가 꽤 실합니다. 먹어보니 겉은 두툼 속은 쫄깃한 반전 매력이 있었습니다. 속도 만두처럼 빵빵하게 차 있었고요. 그래서 입구에 빵빵이가 있었던 걸까요?
소스는 꾸덕하고 새콤해서 양파랑 같이 드시면 깔끔하고 풍미도 up up. 개인적으로는 좀 신기한 맛이었습니다. 거부감 드는 인위적인 불향이 아닌 입안 냄새를 맡아보면 연기가 피어오를 것 같은 연탄불처럼 오래 남는 불향이었습니다. 국물 마실 때 으 하는 아재 소리 주의하세요. 혹시 탕수육 서비스 때문에 좋게 말해준다 생각되시면 네이버에 검색해보세요. 밀양 맛집으로 추천할 만합니다. 아쉬운 마음에 국물을 계속 떠먹어봅니다. 배 안 불렀으면 여기에 공깃밥 말면 딱인데. 또 위 백이십 퍼센트 차서 후회하기 전에 만족하겠습니다.
아, 오늘 맛있게 먹었는데 어떠십니까?
역시 장사부는 배신하지 않는 것 같습니다. 그냥 믿고 오셔도 됩니다. 여기는 만두 드셔야 되고요, 짬뽕 드셔야 되고요, 다른 것도 다 맛있습니다. 여기 바로 앞에 보면 굴린당이랑 만두집이 또 있어요. 여기서 딱 먹고 거기 가서 만두 포장해서 가시면 최고.
혹시 후식은 어디서 먹으면 될까요?
컴포즈 커피.
<laughs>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네, 오늘은 밀양에 있는 중국집 장사부 와봤습니다. 와, 만두도 진짜 쫀득하면서 부드럽고 짬뽕은 진짜 불향이 제대로입니다. 와, 확실히 추천해 주실만 하네요. 여러분들도 밀양 오시면 꼭 한번 드셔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맛집에서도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